지난 영상 이후 줄거리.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출시되자마자 헐레벌떡 플레이하러 뛰어온 런민기. 같은 팀 소속인 게임코치 멤버들도 마침 게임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파티를 맺게 되었다. 그렇게 리밋을 제외한 게임코치 4인방은 이세계 카러플에 적응하던 도중 4대4 친선전 제의를 받게 되는데.
근데 맵을 빌리지 우나 이런 거밖에 못하지 않아?
어. <laughs>
아니 뭐야. 근데 이거
정원님이 L3래.
L3라고? 그럼 맵 고를 수 있어?
그래서 맵 다 된다는데?
오! 오 좋다. 오 그래 신map 체험기 가자 그럼. 와. 와, 야 진짜 광산 감성이다.
와, 광산 속에 뭐야. 에메랄드 광산이 코앞이다.
슛. 오 차가 막 점프하는데.
어, 어지러워.
핫.
큐브 모아.
핫. 오! 나 부스 날라감. 먼저 가.
오케이.
먼저 가, 먼저 가. 둘이 가.
코팅.
예, 여기 점프 어케팀.
잠깐만, 나 그냥 안전하게 하려고.
여기 어케팀.
점프.
아!
아! <laughs>
뭐야, 나 착진 드립했어.
어 하나 죽었다.
연타, 연타, 연타.
감속.
상대 여기 다 죽었다.
딱 돌고. 딱 돌고.
고속턴.
아!
아 계속 고속턴 돌게 된다.
테러! <laughs>
브레이크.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깨가? 어?
우와.
아, 잠깐만, 여기서 리셋하니까 여기로 와줘.
동시에? 오케이 오케이. 신정환 가자.
아!
야 이거 맵 진짜 어렵다 광고.
어.
자 잠깐만.
하이?
<laughs> 야 신정환 1등해.
어.
어 야 우리 미드 먹었다 정원아.
미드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 3, 4, 2, 3, 4.
야, 빨려?
상원이 몇 등까지?
나 6등, 6등, 6등.
안 빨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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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작업 조심, 작업 조심.
오케이, 오케이. 속도 줄인다. 앞에 속도 줄인다.
작업 조심? 작업할까?
아!
작업 조심.
오.
우리끼리 꽂는 거만 조심.
야 광산 맵. 점프. 어?
해, 못해서 처음
이야.
오!
근데 이거? 야, 빨간 레일 개사기야, 빨간 레일.
<laughs> 어 개빠르다.
<laughs>
뭐야 랭공 설마.
오. 아, 안 하지.
오. 오호. 카린이들 친선한다는 곳이 여기인가요? <laughs> 옆 동네에서 프로게이머인데. <laughs> 패스?
아, 이거 그 무슨 보상인데?
그냥 촉촉하게 치던데?
접속하면 주던데?
어 나도 그냥 어쩌다 보니까 받은 거라 잘 모르겠다.
무슨 보상이야? 이거 CBT 참여 보상인가?
아.
그랬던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
그래?
오! 야 골드러시 개재밌어.
오, 속도가 개빨라.
역시 드리프트 1 티어 맵이다.
와, 이거 드리프트 한정 꿀잼 맵.
와, 그래, 이래야지. 이래야지.
아, 속도감 있다. 속도감 있다.
와, 그래, 이런 걸 원했어.
아, 오케이. 좋아, 좋아. 튜브도 팍팍 써진다. 튜브 모아, 정원아.
나 열심히 모으고 있다고. 아, 나 중간에.
아, 이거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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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얘 그거 안 되는구나.
와.
와, 근데 그래픽 미쳤다.
왜 드리프트 나왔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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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부스 없음.
뭐야, 뭐야. 아, 잘못 먹었어.
아, 골드러시 진짜 개재밌다. 그냥 이 게임의 재미 문제는 진짜 그냥 속도감 하나라니까? 내리막 가는 맵 가니까 재밌잖아.
그거 부지랑
와, 다운힐 맵.
게이지 충전되면은 해결될 것 같은데.
대충이랑 부스터 지속시간만 해결되면 돼. 부스터가 넘쳐나니까는 게임이 재밌어.
어이씨.
와, 이 맵.
다.
하나 죽었는데?
뭐야, 박상훈 컷.
뭐야?
뭐야.
회사 차. 어!
이거 그 부스 누르고 있는 거 안 되던가?
어, 안 돼.
될걸?
얘 연타해야 돼.
이번에 피치하고 된다 아니?
아예 안 돼.
돼?
그래?
연속 부스터 쓰는 건 안 돼.
아, 근데 이거 키배치를 다시 좀 손 보고 싶은데 대기실에서 안 된다는 게 이게 좀 레전드네?
<laughs>
뭐야, 이 광산술에 사막이랑도 꽤나 어울리는 걸.
<laughs> 야, 그거 사자.
어, 이게 테마마다,
내가 초반에 장렉 나만 걸리.
아, 나도 프레임 드랍돼.
뭐야.
나는 이 맵 엄청 부드러운데?
출구 쏘고 나자마자 좀 살짝 찢어져.
나도 없긴 한데.
인정.
이 판하고 느낀 게 이거 맵마다 렉 걸리는 빈도가 다르네.
내 사이즈 때문에.
그러니까 맵에 얼마나 요소들을 많이 집어넣었냐 이런 거에 따라 다른 듯? 효과 들어간 거랑? 난 얘 지금 되게 부드러워.
헤드라. 뭐야?
아유, 아우!
어우.
야, 이거 모서리 걸리면 진짜 아프다. 인코스 파면 안 된다 이거.
어.
오!
<laughs>
와. 어떻게 가야 되지?
우와.
어. 어. 어.
오오오. 오, 나도 모르게 스핀턴 해버리네.
슛!
야, 19.
뭐야?
뭐야, 일단 나 팔고.
뭐해?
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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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팀부나 뭐야?
와, 핵심은 팀부다. 이거 팀부가 있어야지 재밌다.
그니까. 근데 팀 구분 안 되는 거 실화임?
<laughs>
배지는 빨간 대가리고 다오는 파란 대가리인데 팀 상관없이.
뭐야, 카러플 해봤잖아.
뭐야, 그래도 카르풀은 기능 키고 끄기 있었다고.
뭐야, 머리 위에 뜨긴 해.
어우씨.
응.
너무. 오, 오.
아, 근데 팀구 있고 없고
와.
에,
차이가 너무 큰데?
와, 진짜 인코스 이거 너무 아프다.
아이?
인코스. 너 인코스 파다 사파모 퍼봐. 진짜 짜증나 욕 나온다니까?
아까 뽑았어.
아! <laughs> 아니 그냥 굳어버려.
나와!
왜 안 튕겨 나오냐?
사쿠라고 권유하는 거 뭐야?
벽에 박혀버려. 우와!
인형 박히는 거 개 짜증나.
불수가 없어.
에이!
<laughs>
맞고.
뭐야, 고자 나와.
에이!
아, 뭐야, 이 사람 언제 왔어?
힘들어.
와, 진짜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거.
<laughs> 아니 부스터만 좀만 더 잘못했으면 좋겠다 진짜로.
와.
어, 나 리탄데?
아무튼 무슨 이상한 템맵 나왔어.
와, 뭐야 이거? 야, 약간 해가 저무는데?
석양 뭐야, 이거 맥클이 왔어.
약간 좋은데?
<laughs> 맥크리. <laughs>
뭐야.
약간 이쁜데?
오, 개빨라.
역시 내리막길이 미래인가? 다들 이거?
와, 카드리면 진짜 내리막맨만 나와야 될 듯?
뭐야, 다운일? 아니, 민기 형 뭔데?
뭐야? 프레임 드랍.
뭐야, 난 이번엔 없는데?
한번 뚝 멈춤. 전체적으로는 부드럽다.
오. 오!
<laughs> 아이, 개웃기네.
아니, 똑같은데 3명 걸렸어.
그니까.
어, 볼 수가 없어.
뭐야, 배터리! 나 배터리 없어.
<laughs> 배탈이 없어서
콩.
오, 좋아. 뭔가 설사는 제일 다리기 편하다. 뭔가
이거 게이지 안 차는 드리프트가 왜 이렇게 자주 나가지?
인정. 나도 그래.
슈플이 이어져?
그 이어지는 드립 좀 많더라. 간혹 가다가 뉴커팅 할 때도 스르륵 하면서 안 끊기던데.
맞아, 맞아.
그래서 드리프트 하는데 게이지가 계속 안 차대요, 바로.
기어가, 기어가. 부스 아까워.
<laughs> 어! 잠깐만. 케이블 못 탔어.
뭐야, 팀저 뭐해?
슛.
케이블 못 탔어.
게이지 이게 친구가 안 찬다고?
와.
아니, 한 번씩 키가 씹히네. 이 조건을 잘 모르겠는데 키가 한 번씩 씹힌다.
뭔가 확실히 문제점은 많아 보이긴 하다. 아직.
뭐야?
터치랑 개재밌다.
일단 선 맞으면 개 아픔.
<laughs> 좋게요.
아, 슈플이 자꾸 이어지네.
오, 깜짝이야.
<laughs> 오, 이걸 피해.
오,
이걸 피해. 오호.
개 놀랐네.
뭐야, 모자 잡으러 가.
뭐야? 안 잡혀. 아, 부스 너무 짧아.
뭐야, 빨리 모아, 신정원.
부스, 아, 왜 안 보여, 신정원.
신정원 모아.
뭐야, 나 계속 모으고 있다고.
신정원.
<laughs> 이건 엉 거야.
뭐야, 친구가 안 차잖아.
샀어.
난 이 구간이 어렵다.
어?
그냥 연타 치면서 가는 게 편한데? <laughs> 아!
라이센스에 연사 치는 법.
아!
어?
<laughs>
야, 나무 왜 이렇게 여기 풍성함?
그니까.
와, 개어려워.
오. 아, 어려워. 확실히 어렵긴 하다.
와.
하드맵으로 가니까 느껴진다. 쉬운 맵은 쉬운데 하드맵은 어렵다. 아, 여러분들 친선까지 해봤는데 딱 느껴진다. 제가 뭐 그냥 이 게임을 하나의 레이싱 게임으로 두고 생각했을 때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부스터가 너무 안 차고 너무 짧아요. 이 두 개가 일단 가장 큰 원인입니다. 스피드전에서 아쉬운 가장 큰 원인. 이게 암만 초창기로 돌아갔다, 이게 초창기 감성을 살렸다, 그래서 부스터가 안 차는 거다, 뉴비랑의 격차가 중요하다라고 해봤자 전체적으로 달리는데 쉽고 빠르게 달리는 게 안 되면은 결국엔 질려서 떠날 거라 생각을 해요. 지금 대다수의 사람들한테 좋은 인식을 심어주지 못하는 것도 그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지금은 카트바디 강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이게 생기면은 개선이 될 여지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사람한테는 첫인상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죠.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내가 고인물 기준에서 생각을 했을 때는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개선할 거는 확실히 필요한 것 같아.